은종, silver bell. 11월 어느 날 아는 기독교 서점에 여 목사님이 CD를 선물해 주었다. 캐롤송이었다. 자동차에 넣어 운전하며 들으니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얼마나 은혜롭고 마음에 감동을 주는지 은혜였다. 그리고 이어지는 캐롤송이 Silver Bell이었다.
거리마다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이 웃으면서 기다리는 크리스마스. 아이들도 어른들도 은종을 만들어 거리마다 크게 울리리. 종소리 울려라. 아름다운 종소리를, 종소리 울려라. 크리스마스 다가오네.
이 캐롤송은 1951년 코미디 영화 The Lemon Drop Kid의 삽입곡으로 빙 크로스비가 처음 레코딩하면서 널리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에서 6.25 전쟁 중에 미군을 한국에 파송하고 미국 교회는 기도하면서 미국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억하며 은종을 달며 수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의 은혜를 기억했다고 한다. 11월 말에 이 CD를 승용차에 꽂아 운전하며 듣거나 아내와 함께 또는 다른 사람들과 차를 타고 갈 때 캐롤송을 듣고 반응하는 말이 벌써 캐롤송이 나오네요? 하는 말이었다. 그렇다. 그동안 우리는 예배도 자유롭지 못했고 성찬식과 추수감사절, 성탄절도 자유롭게 모이지 못하고 감격해보지 못한 것이 지난 2년이었다. 금년 봄이 지나면서 교회마다 예배가 회복되고 모임이 활성화되면서 부활절도 수련회도 추수감사절도 은혜로 보내며 찬양하였다.
특히 이태원의 할로윈데이로 말미암아 대형 참사를 빚어낸 잘못된 문화, 사람이 만들어낸 영적 어두움의 축제로 말미암아 큰 상처를 입게 된 우리 모든 사람들을 생각하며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 특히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고 다음 세대를 걱정하는 목회자인 나로서는 기독교 문화와 절기를 바르게 알리고 지키고 선포해야 한다는 간절함이 생겨 교회 당회원들과 함께 성탄절을 아이들을 위해 축제의 시간으로 가지고 송구영신 예배도 온 가족이 함께 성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며 한 해를 시작하자고 결의를 해놓았다. 이제 교회도 성탄절 장식을 아름답게 하고 거룩하고 신실한 마음으로 말구유에 오신 주님의 낮아지심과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가지고자 한다. 닫힌 마음을 열고 그동안 자유롭지 못했던 마음을 온 가족과 교우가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입을 열어 찬양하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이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님은 빛으로 오셨다. 거리마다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 서로 사랑하고 축복하자. 종소리 울리고 천군 천사의 나팔소리 들리도록 우리 모두 찬양합시다.